탈무드에서 배우는 지혜. 배고픈 여우. 여우 한 마리가 포도밭 주위를 빙빙 돌고 있었어. 배가 무지무지 고팠거든. 울타리가 높게 쳐진 포도밭 안에는 탐스러운 포도가 주렁주렁 달려 있는데 말이야. 하, 어떻게 저 안으로 들어가지? 여우는 포도밭을 돌면서 그 속으로 숨어 들어갈 길을 찾으려고 했어. 울타리 틈 사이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너무 좁아서 들어갈 수가 없었어. 조금만 날씬했더라면 간신히 끼어 들어갈 수 있을 텐데. 약간의 차이로 저 아까운 포도를 쳐다볼 수밖에 없다니. 아, 좋은 수가 없을까? 여우는 한참이나 궁리했어. 그러다가 번쩍 좋은 생각이 났어. 아, 그래, 그거야. 역시 난 너무너무 똑똑해. 여우의 생각이 뭔 줄 아니? 울타리 앞에서 쫄쫄 굶는 거야. 너무 배가 고파지면 배가죽이 등가죽에 붙을 거 아냐. 그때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 포도를 먹는 거지. 하루, 이틀. 여우는 입맛을 다시며 굶기 시작했어. 햇볕은 뜨겁고 너무 배가 고파 머리가 어지러웠지만 저렇게 맛있어 보이는 포도를 먹을 수만 있다면 참을 수 있었어. 이건 여우의 마른 침이 넘어가는 소리야. 드디어 사흘이 됐어. 여우는 배가죽이 등가죽에 붙어버릴 정도가 되어버렸어. 그리고 무사히 울타리 사이로 들어갈 수 있었지. 우와, 이 맛난 포도. 여우는 허겁지겁 포도를 먹었단다. 세상에 태어나서 이렇게 맛있는 포도는 처음이야. 포도를 배불리 먹은 여우는 정말 행복했어. 실컷 먹고 느른하게 낮잠까지 잤단다. <laughs> 이제 슬슬 움직여볼까? 행복해진 여우는 다시 포도밭 밖으로 나가려고 했어. 그런데 이를 어쩌면 좋아? 다시 뚱뚱해진 여우는 울타리 틈을 빠져나갈 수가 없었어. 하는 수 없지. 여우는 다시 사흘을 굶을 수밖에 없었어. 하루, 이틀, 사흘. 맛있는 포도를 먹을 걸 기대하며 사흘을 굶는 것보다 포도 향기를 맡으면서도 할 수 없이 굶는 게 더 힘들었어. 사흘 뒤 겨우 울타리를 빠져나오면서 여우는 중얼거렸어. <laughs> 들어갈 때나 나올 때나 배가 고프기는 마찬가지군.